사백 조 리버풀 출발합니다. 리버풀은 속력과 반응 속도 그리고 케미를 알차게 챙기셨습니다. 러시, 달글리시, 골결과 가속, 로버트슨과 아놀드는 슬라이딩 태클과 가속, 제라드는 적극과 스태미너가 올라갑니다. 투톱으로 러시, 달글리시 스피드 빠르고 중거리 되고 패스 잘 뿌리는 달글리시, 커브도 좋아서 감아차기 되고 둘 다 헤더 능력치가 상당히 좋죠. 러시 끝판왕을 쓰셨네요. 백삼십일 조, 달글리시 육십이 조. 윙어는 키에사와 살라, 스피드 좋다. 중거리 좋다. 패스 좋고 크로스 커브도 좋아서 원하는 플레이 다 될 것 같은데요. 몸싸움도 빨간맛 찍히는 살라, 스태미너 문제 없고요. 키에사 사십육 조, 살라 삼십오 조. 볼란치는 마갈리스테르와 제라드 다 빠르다. 스피드가 너무 좋고 중거리도 좋고 패스 잘 뿌리고 커브도 잘 나오네요. 그리고 헤더, 뭐 수비적인 부분도 두 명 다 괜찮습니다. 마갈리스테르 오십이 조, 제라드 삼십삼 조. 센터백은 반다이크와 조 고메스, 얘네들도 스피드가 너무 좋은데요. 완전 좋은데요. 수비력도 문제가 없겠죠. 수비력 꽉 차있는 이 두 명. 반다이크 이십이 조, 조고메스 이십육 조. 풀백은 로버트슨과 아놀드, 역시나 스피드가 빠르죠. 아놀드는 중거리까지 되고 크로스 플레이 두 명 다 상당히 잘 됩니다. 수비력도 괜찮은 두 명. 로버트슨 팔 조, 아놀드 사 조. 골키퍼는 마마르다 슈빌리, 키가 백구십구입니다. 골키퍼 능력치는 안 좋아도 키가 백구십구라는 점. 가격은 이조 사천억. 전술은 밸런스 긴패스, 포메이션은 사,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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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톱은 뒤에서 침투 넓은 지역, 윙어 안 걸었고 풀백들은 오버랩입니다.
I'll never go on like this, so don't you think you got me hooked? Yeah, I can't seem to deal with this. You try so hard to pull me in.
조고메즈가 비싸다고요? 그래도 성능은 확실하다. 달글리시가 헤더가 될 건데
As you flight, you'll never forget. I heard you crying aloud, and a part of me cried with you. I finally see why all the media's full out of of you. Can't escape from this pressure inside you. But tonight the stars align.
리버풀 사용 완료했습니다. 리버풀이 인기 좋은 이유는 진짜 게임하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선수들이 진짜 빨라가지고 퍼터 치면은 시원시원하게 뚫립니다. 양발 자원도 양발 자원도 괜찮게 있고 중원 든든하고 그리고 수비 반다이크 괴물입니다.
조림님.
조고메즈도 수비 진짜 잘해주고 양쪽 풀백들도 수비 잘해주고 공격진들도 빠르고 수비도 든든하고 중거리까지 되는 리버풀이라고 생각합니다.
And that's what makes it right. I'm nothing like you, and you're nothing like me. Opposite sides, and that's what makes it right. That's what makes it right.